그래서 어, 냉타올 찜질도 해주고 양배추도 같이 써도 돼요. 우려할 때.
네.
양배추 같이 쓰고, 양배추를 이때 우려할 때는 이 유두하고 유륜 빼고 나머지 다 감싸주는 거야. 감싸주고 어, 겉에 파란 잎은 효과가 네 시간 가요.
어,
이 양배추는 진정 성분으로 그냥 쓰는 거거든요. 열나고 붓고 막 이러니까 네 시간 이렇게 해서 네 시간 정도 해놨다가 떼어내고, 이거를 삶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.
네.
그냥 생으로 씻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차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.
네. 네.
양배추 쓰라 그러면은 뭐 쪄서 하거나 막 갈아서 하거나 막 이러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생으로, 생으로 해주는 거야.
네.
생으로.
어, 쌤.
어, 생으로. 그래서 겉에 파란 잎은 효과가 네 시간, 속에 노란 잎은 효과가 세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음.